안녕하세요. 오늘은 6월 4일 수요일 지금 시각 10시 44분입니다. 저는 지금 평택 가는 탁송콜을 잡았고요. 여기서 한 3km 정도 떨어진 곳에서 네, 출발을 하네요. 네, 어저께는 대통령 선거일이라서 그냥 쉬었고요. 뭐 낮에도 그렇고 밤에도 그렇고 콜이 그렇게 많이 없더라고요. 네, 다들 <laughs> TV 앞에 계시느냐고 그런 것 같았습니다. 네, 어떠신가요? 여러분 원하시는 대통령이 되셨나 모르겠네요. 뭐 누가 되었던 간에 네, 앞으로 뭐 그런 새로운 기대감이 있잖아요. 네, 잘 하리라 믿고 응원 하셨으면 좋겠네요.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어저께 쉬었으니까 네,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따가 다시 나타나겠습니다. 네, 차량 인수 잘 했고요. 1시간 30분 정도 네, 이렇게 걸리는 걸로 나오고 있네요. 저희 꿈빠 대리 탁송에서 확대 축소 탁송 가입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고요. 그동안 사고 이력 때문에 아니면 벌금 때문에 확대 축소 탁송 못 하셨던 분들 저희 회사로 전화 주시면은 아주 친절하게 네, 상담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여기 화면에 보이는 전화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빠르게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평택시 진위면 마산리. 네, 잘 도착했고요. 지금 시간 1시 11분이고 1시간 한 반 정도 네, 걸린 것 같습니다. 여기서 제일 가까운 데가 송탄 쪽, 예, 송탄역 쪽 그쪽이 제일 가까운 시내고요. 그쪽으로 한번 나가 보면서 콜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따 뵙죠. 네, 지금 시각 2시 33분이고요. 파리바게뜨에서 샌드위치랑 커피를 좀 먹고 있었고요. 콜이 뭐 없네요. 네, 콜이 없고 콜을 하나 잡았는데 경기도 광주 가는 걸 네, 잡았습니다. 여기서 한 6km 정도 떨어져 있는데 네, 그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운행 시간은 한 1시간 정도 예, 걸릴 것 같네요. 네, 이동해서 다시 카메라 켜겠습니다. 네, 여기는 광주시 문현동이라는 곳이고요. 운행 시간은 운행 시간 얼마나 걸렸는지 잘 모르겠네. 1시간 안 걸린 것 같은데. 네, 1시간 안 걸린 것 같고요. 운행 요금은 4만 원이었습니다. 근처에 분당 분당 경매장이 한 3.3km에 있고요. 오늘 경매하는 날인가 봐요. 콜이 네, 굉장히 많이 있고, 네, 여기서 한번 잘 골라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분당 글로비스입니다. 차량 하나를 잡았고요. 남양주 다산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잠시 후 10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요금은 45,000원이고 43분 정도 걸리는 걸로 이렇게 찍히네요. 네, 부지런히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초당 순두부 국밥 다 먹었네요. 맛있게 감사합니다.
네, 지금 시각 7시 3분이고요. <clears throat> 밥 먹고 커피 좀 마시고 있었는데, 구리시 산호동에서 양평군 옥천면 신복리 가는 탁송콜이 떠서 네, 이거를 그냥 잡았고요. 도착하면 양평 시내까지 충분히 라이딩 해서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예, 일단 한번 잡아봤습니다. 양평은 처음 가는데 양평에서 밖으로 나가는 게 있겠죠. 아무래도 뭐 좀 일찍 한 이거 몇 분 안 걸리거든요. 한 30 몇 분이면 도착할 것 같은데 충분히 빠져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잡았고요. 네, 요금은 5만원입니다. 네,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각 8시 21분이고요. 여기는 양평군 옥천면 삼봉리. 네, 잘 도착했습니다. 운행 시간은 50분 정도 걸렸고요. 운행 요금은 5만원이었습니다. 완전 시골로 들어왔네요. 네, 완전 시골로 들어왔는데 아직 찍어보지는 않았는데 양평 시내까지 아마 한 8km 정도 이상은 될 것 같은데 <laughs> 일단은 부지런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벌레가 많아갖고 입을 벌리면 <laughs> 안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열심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각 9시 16분이고요. 양평군청에서 화도읍 마석역 들렸다가 남양주시 신창현 풍림 아이원 아파트로 이동하겠습니다. 요금은 45,000원이고요. 그냥 뜨는 대로 일단 잡았는데 콜이 너무 없어갖고 네, 그냥 잡았습니다. 네, 일단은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남양주시 화도읍 차산리 신창 현풍 아이원 아파트입니다. 잘 도착했고요. 운행 시간은 35분 정도 네, 걸렸네요. 마도역 들렸는데 뭐, 거의 뭐 오던 길이었네요. 네. 아까 의정부 이쪽 도착하기 전에 의정부가 막 떴었는데 아마 이쪽에서는 의정부 콜이 좀 있을 것 같고요. 의정부로 넘어가서 의정부에서 고양으로 넘어가면 어떨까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데 지금이 10시 3분이고요. 빨리 네, 좀 늦어지기 전에 물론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각 10시 10분이 거의 바로 콜을 잡았고요. 여기서 한 2km 떨어진 곳에서 주엽역 가는 걸 45,000원에 잡았습니다. 조금 싼데 그냥 복귀콜이라 생각하고 네, 그냥 잡았습니다. 한번 누가 잡았다가 한번 뱉은 거를 제가 잡았고요. 저는 뭐 그냥 복귀콜이니까요. 네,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일산 서구 주엽동 강선마을 14단지입니다. 잘 도착했고요. 운행 시간은 50분 조금 안 걸린 것 같네요. 네, 요금은 45,000원이었습니다. 지금 시각이 11시 19분이고요. 콜을 집 쪽으로 가는 걸 네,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2시 안에 집에 들어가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얼른 콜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각 11시 31분이고요. 장항동에서 동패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동패동 조금 끝인 것 같은데, 네, 요금은 24,000원입니다. 네, 여기는 파주시 동패동입니다. 잘 도착했고요. 운행 시간은 21분, 운행 요금은 24,000원이었습니다. 아, 좀 어둡네요. 동패동인데 교하랑 붙어있는 예, 동패동이네요. 여기서 집에까지 한 3km 정도 네, 라이딩 하면 되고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시각 12시 5분인데 12시 전에 집에 들어가고 그리고 매출은 한 30만 원 정도 네, 요렇게 하면은 저에게 있어서는 아주 베스트고요. 오늘은 좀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사실 외곽으로 돌릴 때 양평 갈 때만 해도 양평에서 잘 빠져나올 수 있을까 싶어 갖고 좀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거기 어디죠? 화도인가? 화도에서 네, 거기서 어떻게 주엽을 딱 잡아갖고 나온 게 오늘 네, 매출에 좀 도움이 된 것 같고요. 거기서 못 나왔으면은 참 깝깝할 뻔했고 또 나왔어도 의정부로 돌아서 이렇게 왔으면은 아마 시간이 예, 늦게 매출은 뭐 됐을지 몰라도 집에 들어가는 시간이 아무 좀 늦었겠죠. 예, 저는 12시 전에 그리고 매출은 한 30만 원 정도 예, 요 정도 하면은 저는 참 만족하고 네, 충분히 또 집에 들어가서 잠도 잘 수 있고 매출적인 면도 어느 정도 되니까 네, 하여튼 저에게는 오늘은 하여튼 괜찮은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일단 집에 들어가겠고요. 지금도 현장에서 열심히 네, 뛰고 계시는 기사님들 안전 운행하시고 안전 귀가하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